안녕하세요. 저희는 기릿 부부입니다. 아무 계획 없이 먹기 위해 떠난 일본 후쿠오카 여행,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et it! 우리가 드디어 후쿠오카 왔습니다.
후쿠오카.
<laughs> Welcome to 후쿠오카. 어, 블루 이제 우리 오른쪽으로 가야 돼. 출구! 우리를 반기는 사람 아무도 없어.
내가 있어.
어, 부엉이가 있어. <laughs> 번 출구? 어, 이거 맞아. 국내선 적혀 있는데? 어. 이거, 이거 타 저기. 출발한다. 우와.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일일권에 사가지고 저거 자유자재로 하루 종일.
일일권. 근데 그럼 너무 아깝지 않아? 아, 그런가? 없어.
어, 그거 맞는 것 같아. 옆, 얘 뒤 거, 뒤에 거 뒤. 아, 아, 이거 얼마 안 되네, 진짜. 두 개만 가면 되네. 꿀이네, 완전. 갑시다.
나도
<laughs>
아, 고생이 많습니다. 아, 그냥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아.
와, 와, 엄청 한적하다. 너무 좋다. 날씨도 너무 좋아. 하나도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
구글 맵을 보고 열심히 가는 부엉이.
내, 내 손 초상권 침해하지 마.
<laughs> 아, 우와, 약간 따릉이, 일본판 따릉인데?
저리 가! 오.
어, 라멘집이네.
여기 유명한가 봐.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도 접수. 어, 드디어 이제 한적한 거리로, 사람이 없는 거리를 좀 다니는구만. 어디 갔어? 직진? 사진 찍고 있어요? 어, 와, 진짜 빨리 숙소로 들어가고 싶다. 직진 한 번 더 직진.
왼쪽 왼쪽으로 가세요.
네.
여기 건너가서.
진짜 날씨가 장난 아니고 아까 우리 부산에 있을 때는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아, 어제부터 죽을 뻔했어.
어제 진짜 너무 추워서 덜덜 떨면서 그랬는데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나 찍지 마라.
아, 지금은 어, 날씨가 거의 약간 시원한 가을 날씨?
뭔 시원한 가을이야.
응.
추운 가을 날씨.
아, 추운 가을 날씨. 근데 나는 시원해 지금. 약간 주관적인 거긴 한데.
시원한 가을 날씨는 아니지. 패딩을 이렇게 입었는데.
<laughs> 어, 맞네. 패딩을 입었네 지금 우리가. 어. 자, 얼른 숙소를 가보겠습니다. 자, 도큐 스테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다. 도큐 스테이.
아이고.
와, 여기 좀 좋아 보이는데, 근데? 약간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 여기 삼성급이래.
아, 그래? 나보다 더 내가 예약했는데?
어, 아니, 저기 구글 지도에 떠.
<laughs> 아, 그래? 어, 예약한 나보다 더 잘 알아?
어허. 어.
네.
こんにちは.
체크인?
Are you checking in?
Yes.
Card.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바로 가자. 여기서 커피 같은 것도 저기 뽑아 먹을 수 있고 무료로. 어. 먹고 싶으면 지금 뽑아서 가도 돼.
아, 뭐 있나 볼까?
어. 어, 아사히 맥주. 자판기에 맥주 팔아.
오, 커피.
우와, 조지아 커피.
Blend, American special blend는 뭐야?
무료로 먹을 수 있대.
여기다 컵을 넣는 거겠지?
어, 컵 넣고 저기 알맹이.
아, special.
한, 한 모금 한번. 음!
<laughs> 만족.
맛이 좋구나.
이거 만족하는.
맛이 좋구나. 아, 이렇게 넣는 거 아닐 수도 있어. 이런 거 찍으면 안 돼. 사람들이 그냥 하는 거야.
<laughs> 어, 그렇지 않을까?
한번 저, 저서, 아니, 저어봅시다.
져서 봅시다.
어영, 어영.
저요.
스틱을 이용하여
오,
색깔이 변했죠?
맛있나요? 말이 없어졌다. 조용히 따라 붙는 부엉이.
아, 그냥 먹을 걸 그랬네. 가자.
<laughs> 이거 화장솜.
어, 어, 나 이거 필요해.
어. 면봉. 이건 뭐? 쉐이빙 크림. 아. 십일.
일일일일?
아.
어, 여기네. 바로 앞, 아니다. 아, 깜짝이야.
오.
여기.
네.
들어가.
네.
키 꽂고.
꼽고. 오!
오, 세탁기 있어. 오!
오!
어, 빨리.
우와!
오.
홀리! 와!
야, 이건 뭐야?
우와! 그거 뭐야? 복사기야?
트레저
우와, 이거 뭔데?
트라우저? 트라우저?
아, 옷 말리는 건가? 건조대인가 보다.
설마. 설마.
우와, 진짠데?
그럼 너무 좋은데? 이거 어떻게 열어? 아이고, 아이고. 아.
화장실. 오, 아기자기, 아, 아담하다, 여보. 욕조 있어, 욕조.
거의 뭐 한 명, 어, 시계 귀여워.
우와. 자, 과연 오늘의 view는 기찻길 바로 앞이네.
어, 어, 곡소리 나네. 어, 어, 사람 살려. 철길이네.
음. <laughs> 바로 닫아버렸어. <laughs> 얄짤 없쥬.
아, 힘들어. 이거 올리지 않겠지.
<laughs>
냐니뇨.
자, 드디어 우리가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렇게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어,
오, 조심.
알겠다.
오, 천천히.
오, 인사해줘.
오, 어,
역시 일본은 이런 거 보면 선진국이야. 그리고 한국은 서로 가려고 아주 그냥 날, 왜 차가 사람을 배려하질 않아.
그러니까 서로 가려고 하는데 이쪽.
아유, 여긴 아까도 그렇고 진짜 차들이 다 기다려주네.
어, 맞아. 아까 자기 건너려고 했을 때 다 기다려줬지.
차 세 개가 다 기다려줬어. 양쪽 옆이랑 앞이랑.
우리는 중무장을 하고 왔는데.
너 너무 추우면 안 되거든.
음, 추우면 안 되지.
추우면은 안 돼.
광진구 이 호선 굴다리.
어,
어, 진짜 그렇네. 약간 한국 같은 느낌 아직 조금 있는 것 같긴 해.
맞아.
어.
뭐.
어, 어, 이거 뭐야? 아유, 웨이팅인 것 같은데?
어, 웨이팅이야?
아닌가? 어, 이거 근데 메뉴판을 모르겠어요, 뭐. 한국어 봐.
메뉴판 한국어 나올 것 같은데? 한국어 있다. 여기 있다, 한국어. 돈코츠 라면 있다, 여기.
아, 우와.
차슈 라면. 오, 뭐 먹지? 결정. 됐다. 하나 추가했고. 생맥.
나 생맥.
나 생맥. 주문 확인. 통신. 오케이.
이거, 아, 이거, 오, 완전 맛있는 볶음김치 냄새나.
아, 그래?
약간 갓김치 볶음 같은 느낌.
어, 그러네. 약간 여수에 온 느낌인데?
그건 아니야.
아.
어, 그리고 이거는 생강 같아.
어, 나 치즈인 줄 알았잖아, 순간.
아휴,
이런데 치즈가 있을 리가 없지.
나 왜 이럴까? 어, 이거 약간 그, 그건가?
자기가 좋아할 것 같은 느낌? 매, 매콤하게 만드는 거.
후리가케가 아닌데, 이거 뭐더라? 아, 몰라. 아무튼 이거. 이거 이따 먹다가 느끼하면 뿌려.
오케이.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아, 깨, 깨소금.
깨소금, 어,
깨소금. 요것은 페퍼, 간장, 식초, 젓가락.
어, 후추 냄새. 간장, 식초. 오케이. 어, 젓가락이 거기 있었구나. 고마워요.
이거, 이거 맛있, 맛있을 것 같아.
어,
그래도 웨이팅 없어서 다행이다. 뒤에 웨이팅 운이, 운이 너무 좋아.
오씨, 뭐 타이밍, 타이밍 뭐야?
와.
하나, 둘, 셋. 아, 일본에서 와서 첫, 먹는 첫 맥주인데 너무 맛있어.
오, 죽여, 죽여. 오.
이게 계란 들어가 있는 돈코츠 라멘. 이거는 그냥 돈코츠 라멘. 이거 약간 카푸치노처럼 거품이 있어.
거품 아까 뭐랬어, 이름이.
어. 어, 되게 고기도 크게 들어가 있고. 얼른 휘저어 봐야지.
어, 맛있겠다.
<laughs>
오, 오, 구수한, 구수하다, 아주.
어때요, 국물? 구수한가?
와, 구수하다. 어머, 아름다운 반숙.
와우.
이거 너무 잘 잘랐어, 이쁘게. 이거 봐.
우와. 이...
이거 사진 다시 찍어야 돼, 이거.
<laughs>
어.
계란까지 추가. 먹어보자.
와, 근데 이거 반찬이 그렇구나. 음, 면발을 아까 선택할 수 있었잖아.
어. 맞아.
부드러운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
아, 그래?